성경의 소리와 성경적 세계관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이양우TV의 이양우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나의 사랑이요, 나의 기쁨이며 나의 희망이신 8,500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먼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빛을 책 한 권을 소개합니다. 이양우저 성공하는 청춘들의 12가지 좋은 습관입니다. 사람의 생각은 말을 낳고, 말은 행동을 낳고, 행동은 습관을 낳습니다. 이 책은 청소년들에게 12가지 좋은 습관을 가짐으로 참 성공 인생을 꿈꾸라고 격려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절망하는 청춘들을 위한 위로와 희망과 사랑의 편지입니다. 이 책은 대학교에 입학한 학생들과 대학 졸업생들을 위한 최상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기독교의 탁월성의 진리 10번째 시간으로 의의 태양이신 예수에 대한 귀한 은혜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태양은 여러 가지로 상징됩니다. 태양은 희망입니다. 날마다 힘차게 떠오르는 태양은 어떤 어둠도 물리치는 희망의 상징입니다. 지상에서 비바람이 치고 먹구름이 하늘을 덮고 있어도 비행기를 타고 그 구름을 뚫고 높은 하늘로 올라가 보면 그곳에는 밝은 태양이 환하게 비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태양은 빛입니다. 창조의 첫날에 온 우주를 비추고 있던 그 빛으로 인해 흑암은 물러갔습니다. 그 빛으로 인해 공기는 생명들로 채워졌습니다. 땅에 있는 식물로, 하늘에 있는 새들로, 땅 위에 있는 식물로, 하늘에 있는 새들로, 바다와 강 속에는 물고기들로, 육지에는 가축과 짐승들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그 빛으로 인해 혼돈과 무질서가 질서로 바뀌어졌습니다. 태양은 생명입니다. 햇빛은 모든 동식물의 생존의 필수 요소입니다. 햇빛은 모든 사람들의 생존의 필수 요소입니다. 태양은 중심입니다. 태양은 태양계의 중심에 위치합니다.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등 8개 행성들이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개인과 가정, 교회와 나라와 온 세계 중심이 되십니다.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심판의 불이 되십니다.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죄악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 죄인데 죄악은 인간의 순결을 죽입니다. 죄악은 인간의 이상을 죽입니다. 죄악이 습관화되면 의지가 죄악의 완전 노예가 되고 맙니다. 말라기 4장에 계시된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교만한 인생을 지푸라기 같이 태우시는 심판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가장 미움받는 사람은 거만하고 자만하며 교만하고 오만한 사람입니다. 잘 익은 비삭과 조이삭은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가 됩니다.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악인들을 심판하는 심판의 불이 되십니다. 악인들이 담대하게 죄악을 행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심판이 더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맷돌은 아주 천천히 돌아가지만 완전히 가루로 만들고 맙니다. 악인의 뿌리와 가지, 그 근과 참모와 공범자들까지 다 베어버리시고 뽑아버리시며 태워버리신다는 철저하신 분이신 것을 말라기 4장 1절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인간들이 바벨탑을 건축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려 하자 공의의 하나님께서 그 현장을 확인하신 후에 불통으로 혼잡으로 분열로 흩어지게 하시고 중단시켜 결국 그 탑이 무너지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거짓과 외식, 교만과 불의, 부정과 음란, 폭압을 버려야 합니다. 겸손과 순결을 유지할 때에 공의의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축복하십니다. 하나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함으로 죄악을 미워하며 거짓과 불의를 멀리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의의 태양이신 예수님께서 희망의 태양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함으로 죄악을 미워하며 거짓과 불의를 멀리하는 자들에게 의의 태양이신 예수님께서 생명의 태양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함으로 죄악을 미워하며 거짓과 불의를 멀리하는 자들에게 의의 태양이신 예수님께서 부활의 태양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치료하는 광선이 되어 주십니다. 현대인들의 가장 큰 소원은 영육의 건강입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 사이에 이런 말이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의 행복은 9988 234 인생이 되는 거야. 부디 9988 234 인생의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인사들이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99세까지 팔팔하게 건강하게 살다가 2, 3일 정도 앓다가 세상을 떠나는 것이 제일 좋겠다는 현대인들의 진솔한 희망의 표현입니다. 이 세상에서 의인은 하나도 없는 것 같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 중에 병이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 영혼의 병, 마음의 병, 육체의 수많은 병들 중에 한두 가지 이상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아픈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꼭 필요한 분은 만병의 의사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람의 모든 병을 고치실 의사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참 자유의 은혜를 주십니다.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말라기 4장 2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에게 가장 큰 소원은 자유입니다. 궁핍으로부터의 자유, 질병으로부터의 자유, 억압으로부터의 자유, 신앙의 자유, 양심의 자유, 언론의 자유, 전쟁으로부터의 자유 등입니다. 남한 5천만 국민들과 2,500만 북한 동포들 모두가 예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이 모든 자유를 누리는 참 자유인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특히 2,500만 북한 동포 모두가 이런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신격과 우상숭배로부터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체제의 폭압정치로부터 해방되어 인권 존중의 자유, 신앙의 자유, 언론의 자유, 양심의 자유, 여행의 자유, 부패로부터의 자유를 만끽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승리의 은혜를 주십니다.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수를 발로 밟는 완전한 승리를 주십니다. 모든 사람들과 그리스도인들의 원수는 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죄와 죽음이며 불의와 거짓이며 사단과 악한 영들입니다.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이며 이김과 승리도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승리의 하나님을 더욱 사모하며 앙망하는 영원한 청춘의 독수리 신앙으로 거듭나야 될 줄 믿습니다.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원수인 악한 지도자들을 타다 남은 재같이 무기력하게 만들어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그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날이 반드시 이 땅에 성취되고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의의 태양이신 예수님, 그는 의의 태양의 아이콘 실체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기독교의 탁월성의 아이콘이요 의의 태양이 되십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그 따뜻한 구독과 칭찬과 후원은 새로운 메시지를 준비하는 저에게 큰 힘과 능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샬롬.